Good luck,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We need more monies.
군주 알라라크님, 아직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승천자 하나가 라크시르로 제게 도전해왔습니다. 힘을 합쳐 놈을 짓밟아야 합니다. 그대와 그대 동맹의 사이오닉 지원이 있으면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절 지원해 주십시오. 함께 이 반역자를 압살하는 겁니다.
전장에서 프로토스를 포착했다.
Your probes are getting wrecked.
놈들을 베어버리겠다.
Not enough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We require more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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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We require more minerals.
We need more monies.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제 능력을 믿고 계신 건 알겠지만 승리를 거두려면 양쪽 병력 모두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보호를 받겠다. 말해 그것이든가.
You can't warp in there.
뭘 나의 의지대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물론 이 세계에 그리 될 것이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이 결정에 나의 의지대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it alone!
아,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Pull my finger, Artosis. You're out of supply.
얼간이는 딱 질색이다.
Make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not enough Vespene gas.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Job's done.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Insufficient Vespene.
죽음의 함대가 강림해. 나에게 힘을 다. 나의 의지대로.
Research finished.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나의 의지는 강철과
Not enough Vespene gas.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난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죽음의 함대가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바람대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야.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쉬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Not enough Vespene.
하고 싶은 말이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뭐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군주에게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나의 의지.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Not enough Vespene gas.
죽음의 함대가
Your upgrade's done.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나의 의지대로. 이제 나를 강화해 죽음의 함대가
Not enough Vespene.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알라라크님, 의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죽음의 함대가
이 도전에서 승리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지원군을 제게 보내주십시오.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
적을 기다리는 것 오로지 파괴뿐. 죽음의 함대가 나의 의지대로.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나의 의지는
Not enough Vespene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강철같.
That needs a power. Not enough minerals.
죽음의 함대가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Not enough Vespene.
군주님께 충성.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승천의 사슬.
발견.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너희의 존재에 관심다.
Wait a minute. AFK.
바람대로
나쁘지 않은 명령.
내 시간을 낭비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이 차원을 말해.
That.
나의 의지는 강철같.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군단이 승리와 점점 가까워짐. 지원을 계속하겠음.
자기를 기다리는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하고 싶은 말이라도.
Your upgrade's done.
승천의 사슬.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아, 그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그런 것이다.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적병력이 사이오닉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죽음의
그대의 병력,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방송자의 생명도 내
Wait a minute.
Oh, I gotta go to the bathroom.
Okay, allies are being attacked.
리칸 더티샤.
당장 뭐냐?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내 시간을 낭비.
치유 진행 중.
굶은 내가 필요하겠지. 강화될 준비가 됐다.
군주님, 탈다림에 대한 지배권을 지키셨군요. 아직은 지도자가 바뀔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